이 몸은 수메르를 방랑하는 유랑자. 한때 우인단의 서열 육 위였지만 현재는 작은 쿠사나리 화신과의 거래로 그녀의 일을 도와주고 있어. 어느 날 일론파인지 뭔지 학자들이 이나즈마에 대해 얘기하고 있는 거야. 거기서 조금 떠들어줬더니 자기들 멋대로 강좌를 열어달라 하더군. 그런데 정신을 차려보니 모자가 되어 있었어. 우매한 학자들에게 이 몸이 진실에 대해 몇 마디 해준 것 가지고 날 일론파 학자로 만들었어. 작은 쿠사나리가 부탁할 게 있다고 해서 수메르 축제에 정체를 숨기고 참가하기로 한 난 이름을 물어보는 여행자의 질문에 얼떨결에 라고 답했고, 사카인의 연구자료를 감시하기 위해 대회에서 대충 시간만 때우고 있었어.
모자라고 불러.
그런데 문득 사막을 지나는데 여우 한 마리가 사막에 누워있더군. 물 하나 못 마셨다고 저 지경이라니. 너무 한심해서 내 손에 있던 물병을 던져줬어. 뭐? 내가 걱정이라도 했을까봐? 어이가 없군. 그저 하등한 것에 나에겐 필요 없는 쓰레기를 던져줬을 뿐이야. 모든 일이 끝났는데 작은 쿠사나리는 계속 날 일론파에 남게 했어. 모자라는 쓸데없는 이름과 함께 말이야. 뭐? 나더러 논문을 써서 자신에게 직접 검사를 받으라고? 이런 건 계약에 없었잖아. 우인단은 탈퇴해도 인성은 그대로. 불가능을 모르는 티바트 최고의 비행기. 복각은 언제나 안 할 거야.